매트릭스. 영화 제목에서 유명해진 이 단어는 여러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과 관련해서 말한다면 무언가가 성장하거나 발전하는 시스템을 제공하는 조건을 지닌 세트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대한민국은 세계 공동체의 매트릭스 내에서 정치적, 경제적으로 재편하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나 영화 속의 매트릭스에서는 현실이 환상이고 우리 모두는 마치 기계의 에너지 생성 역할을 하는 액체 덩어리에 누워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에게는 전형적인 공상과학 소설처럼 환상적으로 들릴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가 정말로 컴퓨터 시뮬레이션 속에 살고 있는지에 대한 몇 가지 심각한 질문을 제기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도 제법 많습니다. 맑은 날 저녁, 빛이 드문 시골에서 하늘을 올려다보면 수십, 수백 또는 수천 광년 떨어져 있다고 과학자들이 말하는 저 멀리 아득한 거리에 있는 별들을 보고 우리들은 감탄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중 하나라도 진짜일까요? 이러한 생각을 하는 많은 사람들 중 유명한 테슬라 자동차 하면 떠오르는 경영자인 앨런 머스크도 그들 중 하나입니다. 영화처럼 우리 모두는 매트릭스에 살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앨런 머스크는 자신의 거대한 로켓을 사용하여 썩어가는 행성 지구를 떠나 화성을 식민지화할 계획에 대해 설명해야 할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가끔 컨퍼런스에서 그러한 설명 대신에 때때로 지구가 실제가 아니며 우리는 아마도 컴퓨터 시뮬레이션 속에 살고 있다는 자신의 믿음에 대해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실로 놀라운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는 우주선을 만들어 우주로 날려보내는 일을 진행하고 있지만 정작 그 자신은 이 세계가 컴퓨터 시뮬레이션 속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수년 전 유월에 열린 한 컨퍼런스에서 우리가 기본 현실에 살고 있을 확률은 십억 분의 일이라고 말한 적도 있었습니다. 머스크는 우리가 현실로 경험하는 것이 실제로는 더 정교한 지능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대한 컴퓨터 시뮬레이션이라고 주장하는 시뮬레이션 가설에 대해 매우 첨예한 관심을 가진 실리콘밸리의 사람들 중 한 명일 뿐입니다. 이러한 머스크의 주장은 마치 영화 속 매트릭스 세상 또는 메타버스와 매우 흡사하게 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메타버스는 가상현실 및 증강현실에 사용되는 가상세계이지만 일반적인 의미는 사회적 연결에 중점을 둔 쓰리디 가상세계의 네트워크를 말합니다.
그런 가운데 벤처 capitalist인 샘 알트만에 따르면 기술로 억만장자가 된 부호 두 사람이 매우 수상한 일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과학자들을 비밀리에 끌어들여 실제라고 생각하는 세상이 만약이라도 시뮬레이션이라면 그것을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 큰 돈을 들여 연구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들은 실제로 우리가 매트릭스에 살고 있다는 어떤 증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작업을 조용히 진행하는 것일까요? 과거 이러한 시뮬레이션 가설에 대한 주장 중 하나가 이천삼 년 옥스포드 대학교의 닉 보스트롬에게서 나온 적도 있었습니다. 그는 당신은 시뮬레이션에서 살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의 그의 논문에서 방대한 컴퓨팅 능력을 갖춘 진보된 post-human 문명의 구성원이 우주에서 자신의 조상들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실행할 수 있다고 제안한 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post-human이란 에스에프, 미래학, 현대미술, 철학 분야에서 유래했던 개념인데 현재 인간을 훌쩍 넘어선 상태에 존재하는 사람이나 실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장 가능성 있는 이론은 하나의 첨단 문명이 다양한 시뮬레이션 세계를 만드는 실제 기술을 개발할 수 있을 만큼 아주 오래 살아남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가상현실의 부상과 함께 인간의 뇌의 지도를 작성하는 기술의 현재의 동향과도 그 연관이 있습니다. 만일 의식을 일으키는 원인에 대해 초자연적인 것은 없으며 단지 인간 두뇌의 매우 복잡한 구조의 산물일 뿐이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그것을 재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게다가 나사의 제트 추진 연구소의 과학자인 리치 테릴은 이제 곧 스스로 의식이 있는 기계를 만드는데 기술적인 어려움은 없어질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비디오 게임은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으며 미래에는 그 안에 의식적인 존재의 시뮬레이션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대해 앨런 머스크는 다음과 같이 말하기도 했습니다. 사십 년 전에 우리는 두 개의 직사각형과 점으로 된 핑퐁 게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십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동시에 플레이하고 있는 매우 사실적인 쓰리디 시뮬레이션을 경험하고 그 또한 매년 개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지않아 우리는 매우 실제처럼 느끼는 가상현실과 증강의 현실을 갖게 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어느 정도의 기술적인 개선 속도를 가정한다면 향후의 게임은 현실과 구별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라고 말이죠.
이처럼 일부 사람들이 우주가 시뮬레이션이라고 믿는 이유에는 우주가 수학적으로 움직이고 픽셀화된 비디오 게임처럼 아원자 입자로 조각조각 분해된다는 사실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시간과 에너지, 그리고 공간과 부피 등 우리가 연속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조차도 그 크기에는 유한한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바라보는 우주는 계산이 가능하고 유일한 것이며 이러한 속성을 통해 우주를 시뮬레이션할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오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추론에 따르면 솔직히 우리가 시뮬레이션 속에 살고 있지 않다는 것이 오히려 매우 희박한 상황이 될 것입니다. 만일이라는 가정하에 이러한 이론이 사실이라면 누가 이 시뮬레이션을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우리 미래의 자신일까요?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가설에 그렇게 확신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엠아이티의 물리학 교수인 맥스 테그마크는 이러한 가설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시뮬레이션에 있다는 것이 가능한가에 대해 나는 아니라고 말할 것입니다. 먼저 논증을 하려면 시뮬레이션이 이루어지는 곳에서 물리학의 기본 법칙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뮬레이션에 있다면 물리 법칙이 무엇인지 전혀 알 수 없을 것입니다. 만일 그렇다면 내가 엠아이티에서 가르치는 것은 시뮬레이션된 물리 법칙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라고 말이죠. 또한 하버드의 이론 물리학자 리사 맨덜은 훨씬 더 회의적인 입장이었는데 그는 다음과 같이 언급했습니다. 나는 그것에 대한 논쟁이 실제로 있다고 보지 않습니다. 진짜라고 할 수 있는 증거가 전혀 없으며 우리가 결국 시뮬레이션의 대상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대단한 오만입니다. 라고 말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가설을 실험할 수는 있는 것일까요? 이와 관련하여 신경과학자와 인공지능 연구자들은 인간의 마음을 시뮬레이션하는 것이 가능한 것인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의 대표적인 예로서 인간과 인공지능의 체스와 바둑의 대결이 극히 초보적인 경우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문제는 기계가 자율적 판단을 하더라도 의식을 가질 수 있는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방법은 기계에게 명령어를 집어넣을 때 기존에 입력된 명령들과 반대되는 명령이 입력될 시에는 반발하는 명령을 집어넣는다면 인간은 그걸 보고 의식이라고 착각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만에 하나라도 이처럼 시뮬레이션에 의한 세계가 실제로 만들어진 것이라면 그러한 가설은 매우 심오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첫째, 그것은 내세라고 생각하는 곳 또는 우리 세계 위에 더 큰 현실적인 영역에 대한 막연한 상상이 아닌 과학적인 기초를 제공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신앙에서 필요로 하는 기적이나 믿음, 그리고 기타 특별한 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물리학 법칙에서 매우 자연스럽게 나올 것이기 때문이죠. 둘째, 우리는 곧 멀지 않은 미래에 우리 자신의 모습을 시뮬레이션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다시 말해서 우리가 원하는 무엇이든 만들고 그 세계를 점령할 수 있는 정신과 물질의 힘을 갖게 될 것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와는 반대로 우리는 시뮬레이션 속에서 살고 있지 않다는 측면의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우리 우주가 마치 정의되지 않은 영역에 펼쳐진 홀로그램일 가능성은 아마 실제로는 오십 대 오십일지도 모릅니다. 이에 대해 컬럼비아 대학의 천문학자인 데이비드 키핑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과거와는 또 다른 문명의 시뮬레이션에 존재하고 있으며 이것이 우리의 기본 현실이므로 엄밀히 말하자면 시뮬레이션이 아닙니다. 시뮬레이션을 만들 수 있는 우리 문명의 잠재적인 능력이 실제로는 우리 자신 안에서 살고 있음을 증명하려는 것입니다. 라고 말이죠. 이것의 의미는 만일 우리의 현실이 실제로 시뮬레이션이라고 친다면 현재의 삶은 오류투성이인 장치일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것은 우리의 개인적, 집단적 현실이 하나의 시뮬레이션에서 정의된 보편적인 시뮬레이션이 아니라 그 대신 우리의 요구에 따라 형성되고 또다시 재편성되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만일 우리가 우주를 다른 이 차원 물체에 걸쳐 펼쳐진 삼 차원 물체로 인식한다면 우주는 홀로그램일 것이며 일부 전지전능한 초지능에 의해서 생성된 모습이 되고 말 것입니다. 게다가 과학적으로 보더라도 우리에게 창조주가 있다면 그분은 우리가 자신이 설계해 놓은 이 태양계를 떠나는 것을 아마 가장 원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게다가 우리 태양계의 가장자리에는 엄청난 장벽이 있어 그 어떤 것도 탈출하거나 들어올 수 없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천체물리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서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공개된 태양계 가장자리의 새로운 쓰리디 지도에서 나타납니다. 이에 대해 과학자들은 태양계의 태양풍은 지구를 보호하는 대신에 태양계 외부의 바람이 태양계 속으로 들어오는 것을 정말 힘들도록 단단히 막고 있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태양풍은 칠십 퍼센트의 우주 복사로부터 우리가 살고 있는 시스템을 보호하고 있지만 나머지는 지구의 자기 보호막에 의해서 흡수된다는 것이 학계의 이론입니다. 따라서 저널에 발표된 연구는 단순히 우주가 실제로 삼 차원인 방식을 보여줌으로써 우리의 현실이 시뮬레이션이 아닌 실제 현실일 수 있음을 증명했던 것이죠. 또한 이러한 발견은 Science Advances 저널에 발표되었으며 컴퓨터에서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을 통해 물리학의 일부 속성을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매우 중요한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만일 현실을 시뮬레이션하기 위해 단지 수백 개의 전자만 이용하려고 해도 전체 우주에 존재하는 것보다 더 많은 원자가 필요하다는 것을 발견했던 것이죠. 이제 이러한 상반된 이론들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부분은 다음과 같을 수 있습니다. 첫째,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의 현실이 신과 같이 절대적인 능력과 초지능을 가진 존재의 일부 조정된 세계일 수 있습니다. 둘째, 이미 예견된 운명으로 달려가는 거대한 실험의 장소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 우리가 느끼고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실제로 우리의 유일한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재미있는 것은 이러한 모든 상황에서 공통적으로 인간은 지구에서 현재까지는 세 가지 선택지에서 모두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사람들의 오감은 결코 완벽하지 않으며 적절한 상황이나 적절한 조건에서 쉽게 속일 수도 있습니다. 재능 있는 마술사는 이러한 결함을 악용하여 모든 기본적인 이해를 넘어 매우 놀라운 일을 수행할 수 있다는 환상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미 이십 년 전 과학자들은 우주 크기의 시뮬레이션에 필요한 자원을 계산하기 위해 매우 진지한 실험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론은 우주 크기의 시뮬레이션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앞서 잠시 언급한 대로 알려진 현실의 완벽한 복제를 위해 마지막 원자까지 복제한다면 실제로 현재 우주 자체가 보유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컴퓨터 하드웨어는 우주보다 커야 하고 게다가 시간은 프로그램 외부보다 프로그램 내부에서 느리게 흐르게 될 판이었던 것이었죠. 따라서 엠아이티 과학자들은 그러한 시뮬레이션을 실제로 건설하기 위해서 노력할 만한 가치가 전혀 없다고 결론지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엠아이티 연구에서 영감을 얻은 다른 과학자들은 이 연구를 계속 진행했고 가상의 거주자들을 만족시키기에 충분하면서도 계산이 거의 필요로 하지 않은 우주 모델을 위해 그들은 미완성된 모델을 사용하기까지 했습니다.
게다가 최근 몇 년 동안 기술의 발전은 오늘날의 별로 안 좋은 휴대전화조차 천구백육십 년대 우주 경쟁에서 사용한 나사의 컴퓨터보다 훨씬 더 훌륭한 컴퓨팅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 슈퍼컴퓨터는 이제 갓 태어난 은하와 성단을 도표화하고 모니터링할 수 있는 조잡한 모델의 우주를 매우 정확하게 설계할 수 있는 단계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시뮬레이션이 가상 생명체의 표현을 포함할 수 있게 되기까지는 아마 이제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매트릭스에 있는지 확인하기 위한 과학적 실험은 여전히 엄청난 장애물을 극복해야만 합니다. 게다가 이러한 연구 뒤에 숨어있는 매우 중대한 결함인 컴퓨터 시뮬레이션의 모든 결과는 물리 법칙이 아닌 실행 중인 시뮬레이션 법칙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발견된 결과가 무엇이든 외부 사람들이 실행하는 프로그램의 한계로 인해 반드시 왜곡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는 이 모든 것의 배후에 있는 사람 또는 초지능의 절대적인 존재와 그들의 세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가 가장 큰 변수가 될 것입니다. 과연 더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 이 모든 위험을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우리가 느끼고 살고 있는 세상은 실제로 우리의 유일한 현실이며 우리가 스스로가 개척해야만 하는 곳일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어쩌면 시뮬레이션 된 곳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예견된 운명으로 달려가고 있는 실험의 장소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신과 같이 절대적인 능력과 초지능을 가진 존재로부터 가상의 우주 속에 보호막이 쳐진 작은 지구라는 이러한 세상에 초대되고 있던 영적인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천국과 지옥은 세상이라 부르는 우산 아래 서로 함께 존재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세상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으며 그 선택은 실제로 유효한 것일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